십이 번. 오, 이식과 이식을 빼서 간단히 하래. 동류항 정리하는 거야. 어, 다항식의 계산이야. 일단 뭐 x끼리 이렇게 하겠죠. 그럼 뭐 일단 뭐야? 이분의 삼 x. 자, x끼리 먼저 해주면 좋겠죠? 이렇게 하면 뭐가 돼? 마이너스 삼분의 사 x. 괜찮음? x끼리 묶어놓은 거야. 그 다음에 앞에는 삼분의 일 y지? 뒤에는 이렇게 하면 뭐가 돼? 플러스 오분의 팔 와이 되겠네. 됐음? 그죠? 그래서 뭐가 돼? x끼리 동량 정리, y끼리 동량 정리하면 되잖아. 자, 동량 정리 어떻게 한다고? 이분의 삼 빼기 삼분의 사를 해가지고 x로 묶어주고. 됐죠? 됐나? 플러스 삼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팔을 이렇게 y. 얘가 같은 문자면 앞에 있는 계수끼리의 합과 차야. 수. 얘는 뭐냐? 통분하면 뭐야? 해볼게. 육분의, 육분의 삼, 삼 하니까 구. 그죠? 여기 삼 곱하면 삼. 여기는 이 곱하면 이니까 마이너스 팔. 그 다음에 얘 x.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니? 쑥 플러스니까. 플러스 맞지? 쑥 삼, 오, 십오지? 여기 다섯 배면 여기 다섯 배면 오. 여기 세 배 하면 여기 세 배 하니까 삼, 팔, 이십사. 쑥 해놓고 y. 됨. 괜찮아? 음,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. 앞에 육분의 일 엑스 됐냐? 더하기 십오분의 이십구니까 몇 분 되나? 안 됐네. 십오분의 이십구 와이 이렇게 되겠네. 됐나? 오케이. 됐죠?